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 건설기계 기관장치편인데 출제 비율은 8.3%를 차지하고 첫 번째로 기관 본체, 두 번째는 연료장치, 세 번째는 냉각장치, 네 번째는 윤활장치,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흡배기장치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로 기관 본체인데 엔진이란 무엇인지 정확히 아셔야 돼요. 엔진이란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장치인데 꼭 알아두시고, 다음에 내연기관의 구비 조건에 대해서 나옵니다. 구비 조건이라고 하면 이상적이고 좋은 조건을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농사를 짓는다고 할 때 좋은 터, 좋은 날씨, 좋은 장비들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이 작업하기에 수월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고, 다음으로 디젤 기관의 장점, 그리고 사행정, 이행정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린더 수가 많을 때, 이때의 장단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내용을 알아두시면 다음 파트 공부하실 때 충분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체크한 부분은 여러분이 꼭 숙지하고 다음 파트 넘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문제 푸실 때 정확히 외우지 않으면 헷갈려서 틀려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이 부분은 잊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연료장치. 이 파트는 디젤 기관의 연료 구비 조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비 조건은 이상적인 거 꼭 잊지 말고, 구비 조건에 대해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외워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젤 기관의 연료 공급 장치. 이 부분은 다 외우면 좋은데 그렇게 다 외우기가 어려워요. 내용이 또 쉬운 부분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읽어주세요. 자주적으로. 그러면 점점 내용들이 눈에 익숙해지고 다음에 문제를 풀게 되면 문제만 읽어도 답이 보일 거예요. 그렇더라도 문제는 끝까지 읽고 실수를 줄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는 냉각장치. 냉각장치는 냉각장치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을 해두셔야 되고, 방식이 두 가지예요. 공기와 물. 이 부분은 읽어보시면 이해가 쉽기 때문에 내용이 암기할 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요 부위의 작용, 이 부분은 내용과 글이 많은데 각 주요 부위마다 이게 어떤 것이고 대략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 풀면서 더 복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윤활장치. 이 부분은 목적, 작용, 구비 조건에 대해서 암기를 한다기보다는 가볍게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점도에 대해서 나와요. 특히나 점도 지수. 이 부분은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돼요. 문제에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 시험 푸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흡배기 장치. 이 부분은 요구 조건 나오고요. 역시 좋은 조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치의 종류와 기능 어렵지 않으니까 내용 한 번씩 읽어보시고 문제를 많이 푸시면 이 파트도 어렵지 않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 건설기계 기관 장치편 알아봤는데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부족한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그러면 최대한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